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등산화 중에 중등산화와 경등산화의 사이를 달리고 있는 캠프라인 스페이스는 남성용은 이렇게 브라운 색깔로 나오고 여성용은 레드색으로 나오는데, 오늘 할 내용은 남성용 브라운으로 하고 여성용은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용은 55부터 85까지 나오고 여성용은 30부터 55까지 나오는데, 구성품으로는 여불끈 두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등산화가 두 짝이 가지런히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운동화보다는 높고 중등산화보다는 조금 낮다 하는 그런 형태고, 가죽 비율이 좀 높다. 265mm 기준에 635g이 나가니까 거의 적당하다. 발볼은 제가 신어 봤을 때 이 블랙스톤보다는 조금 넓고 마나슬루와 산티아고 정도로 볼이 약간 넓게 나온다. 앞으로 크기는 같지만은 볼 자체가 조금 넉넉하게 나오는 그런 신발입니다. 여러분, 신발을 눌러 봤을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훌륭하게 나오고, 고리는 6개 고리 중에 네 번째에 끈 미끄럼 방지 장치가 여기에 결합되어 있습니다. 끈 미끄럼 방지 장치는 제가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해놨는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는데, 여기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끈이 미끄러져서 내려오질 않는다. 끈이 느슨함을 방지해 준다 하는 게 요 미끄럼 장치가 스토퍼죠. 끈 스토퍼가 여기 양쪽에 붙어 있으니까 네 번째 칸에 요 내용은 여러 가지로 올려져 있습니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피는 방수 누벅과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방수 누벅과 메쉬는 이 뒤꿈치 부분에 조금 들어가 있고, 이렇게 거의 가죽 비율이 많이 높습니다. 가죽 비율이 높게 측정되어 있고, 내피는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다 하는 내용과, 메쉬, 발이 살이 닿는 부분은 메쉬로 형성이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앞쪽에 여러 햇바닥 사이로도 메쉬가 형성이 되어 있어 통기성이 좀 좋도록 이렇게 해놨다 하는 게고, 그 창은 pylon midsole, 이 부분이 pylon midsole과 ridge edge 고무창인데, pylon midsole이 하는 역할은 우리가 신발을 신고 걸을 때 충격을 완화해주는, 폭닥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pylon midsole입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ridge edge 고무창은 한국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에 잘 맞는 미끄럼 방지가 탁월한, 바위에 쩍쩍 붙는다, 쩍쩍 붙는다 하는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고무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TPR 몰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앞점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 부분에. 이거는 디자인에 포인트를 준과 동시에, 이 디자인에 포인트를 줬죠. 이 부분에 포인트를 준과 동시에 발을 보호하고 발을 안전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하는 게 TPR 몰딩입니다. 이 부분이. 태그로는 여기에 고어텍스 태그이 신발에 붙어 있듯이 name tag에도 붙어 있고 ridge edge 고무창이 들어있다 하는 거 들어있고, 메모리 폼 깔창이 안에 들어있다 하는 거와 취급주의사항과 피해 보상 규정, 뭐 출보증서, 가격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표는 25만 5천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25만 5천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기본 DC가 20%입니다. 캠프라인 등산화 신상품은 20만 4천원입니다. 이 제품은 고객님들이 등산 매장이나 인터넷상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20만 4천원이라고 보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저희 스티코리아에서는 조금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 주면 문의 주시면 되고, 메모리 폼 깔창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 깔창이 조금 더 좋은 게 없을까, 조금 더 폭닥하고 안정감을 주는 깔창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캠프라인에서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까미노 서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깔창을 구매해서 깔면은 더 폭닥함과 동시에 발의 편안함을 더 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면 바깥은 이렇게 표가 다르고 안쪽도 이렇게 다릅니다. 기본 깔창은 이렇게 쉽게 이래 뒤틀림이 되지만은 메모리 폼 까미노 서포트 깔창은 이렇게 요 부분 뺑 돌아가면서 요래 되어 있는 플라스틱 부분, 파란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형성되어 있어 뒤틀림을 방지해 주는 역할과 발을 잡아준다 하는 겁니다. 요 플라스틱이 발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요 뒤꿈치 부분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 바닥에 닿았을 때 미끄러지지 않고 딱 접지되어 있도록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부분도 딱 접지되도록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신발은 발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나오는 같은 사이즈를 주문해서 사용하기를 권장합니다. 이 제품 또한 택 가격은 20,000원에 실판매 가격은 16,000원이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하는 건 캠프라인의 스페이스 제품을 광고하고 있지만은 전 제품, 캠프라인 생산되는 신제품 전 제품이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모든 제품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당장 모르는 건 제가 찾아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고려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정중히 부탁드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